2022년 하남고 1학년 1학기 1차 지필고사 주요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16번입니다. 자, 16번 문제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두 식이 가나 조건을 만족했을 때 f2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 자, 이 문제는 이 나누는 식과 나머지 식과의 차수 차이를 정확하게 아는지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나누는 식이 나머지 식보다 차수가 더 커야 돼요. 그 관계를 이용해서 gx식을 추론해보면, 자, gx는 계수가 1인 1차식이 된다를 알 수 있어요. 자, 계수가 1인 1차식이 됐을 때 나머지가 1차식이 되고 나누는 식은 2차식이 됩니다. 그러면은 관계를 만족하는 거예요. 자, 이런 gx를 이용해서 fx를 다시 써보면 fx는 자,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나에서 fx가 x 플러스 k로 나눠 떨어진다 라고 했으니까 자, 이렇게 표현해주면 돼요. 자, 이걸 이용해서 k 값을 구해보면 0 또는 1 나옵니다. 근데 k는 0일 때 f0을 구해보면 f0이 0이야. 근데 문제에서 f0이 0이 되지 말라고 했으니까 자, k는 0이 될 수 없습니다. 이 조건 때문에. 그래서 k가 1이 돼야 돼. 자, k가 1일 때 f2의 값을 구해보면 f2는 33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나누는 식과 나머지 식과의 차수 차이를 정확하게 알고 gx를 추론하면 무난하게 풀리는 문제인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16번 풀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17번 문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17번 문제는 오메가 문제예요. 오메가 문제고, 자, 어떤 관계식을 찾아서 순환성과 규칙성을 이용해가지고 개수를 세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먼저 관계식부터 찾아볼게요. 자, 이 수를 역으로 추론하면 이런 2차 방정식을 뽑아낼 수 있어요. 그리고 양변에 z-1을 곱하면 z세제곱은 1이 된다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관계를 이용해서 요 식을 좀 변형해 볼게요. 그럼 z 플러스 1 대신에 마이너스 z제곱을 쓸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n자리에 1부터 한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n자리에 1을 넣으면 자, z 마이너스 z 제곱이 돼요. 근데 얘는 2z 플러스 1과도 같기 때문에 자, 루트 3i에 m 거듭 제곱이다 라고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요게 적기는 마이너스 z제곱이라 적었는데 2z 플러스 1과 같아요. 2z 플러스 1 자, 해주면은 2가 날아가면서 간단하게 루트 3i다 라고 나옵니다. 자, 그리고 n자리에 2를 넣으면 z제곱 플러스 z4제곱인데 z4제곱 대신에 z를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z제곱 플러스 z니까 얘는 마이너스 1 됩니다. 그리고 n자리에 3이 들어가면 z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z의 6거듭 제곱 돼요. 그러면은 1 빼기 1이에요. 1 빼기 1 0이 되고 n자리에 4가 들어가면 z4제곱 대신에 z, 자, z의 8거듭 제곱 대신에 z제곱, 이와는 결과가 같네요. 마이너스 1의 n거듭 제곱. 자, n자리에 5가 들어가면 z의 5제곱 대신에 z제곱이고 z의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z의 10거듭 제곱 대신에 마이너스 z입니다. 마이너스 z. 그럼 얘는 뭐냐? 얘는 첫 번째랑 부호가 반대죠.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3i에 n거듭 제곱되고 n자리에 6이 들어갔다. 6이 들어가면은 z의 6거듭 제곱에 자, 플러스 z의 12거듭 제곱이야. 그러면은 1 플러스 1입니다. 자, n자리에 7이 들어가면 z 그리고 마이너스 z의 14거듭 제곱인데 자, 마이너스 z제곱과 같아요. 그럼 얘가 뭐냐? 얘는 첫 번째랑 같은 결과입니다. 자, 그러면은 n 값들은 이렇게 6을 기준으로 순환한다를 알 수 있어요. n 값의 주기가 6이구나. 자, 알았습니다. 자, 근데 우리는 그 계산 결과를 음수로 뽑아내야 돼. 자, 그럼 m 자리에 어떤 게 들어가면 얘가 음수가 되냐? m 자리에 2가 들어가면 음수입니다. 2가 들어가면 음수고 i의 순환성이 4니까 주기가 4거든. 그러면은 2, 6, 10, 14 이렇게 쭉 25 이하까지 나열하면 되는데, 자, 나열해서 세면 안 돼요. 나열해서 세면 안 되고 이런 개수를 셀 때는 식을 이용해서 실수 없이 정확하게 세내야 됩니다. 자, m 값은 최초의 값이 2고, 자, 주기가 4야. 그 다음에 이렇게 정수로 곱해서 표현하면은 개수를 실수 없이 정확하게 셀 수 있어요. 자, K1 자리에 0을 집어넣으면 2고, K1 자리에 1 집어넣으면 6이고, 2 집어넣으면은 10이고, 그러면 2, 6, 10, 14가 K1의 정수값에 따라서 정확하게 세지는 겁니다. 자, 근데 어떻게 세는 거냐면 이렇게 최초의 값 플러스 주기 곱하기 정수로 표현하면 돼요. 알겠죠? 이렇게 표현해서 정수 자리에 어떤 게 들어갈 수 있다. 그러면 그 개수가 곧 m 값의 개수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오케이. m은 이렇게 됐을 때 음수가 되는데 n은 어떻게 되냐? N은 최초의 값이 1이고 주기가 6이니까 최초의 값 플러스 주기 곱하기 정수다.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밑에 얘도 음수가 되려면은 m 값이 홀수가 되면 돼요. M 값이 홀수. 그리고 그때 n 값은 최초의 값이 2고 주기가 6이니까 자, 주기 곱하기 정수다 표현하면 되고요. 얘는 음수가 될 수 없네. 얘도 자, m 값이 홀수. 그리고 그때 n 값은 최초의 값이 4고 주기가 자, 6이야. 주기 곱하기 정수다 표현했습니다. 자, 그리고 얘가 음수가 되려면은 n 값이 자, 최초의 값이 2가 되면 되고 주기가 4니까 2 곱하기 주기 곱하기 2 플러스 주기 곱하기 정수다 표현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n 값은 최초의 값이 5고 주기가 6이니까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얘는 어떻게 해도 음수가 될 수 없죠. 자, 그럼 이 m하고 n들을 가지고 순서쌍을 이제 세봅시다.
자, 요 K1 자리는 뭐가 들어갈 수 있니? K1 자리는 0부터 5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K2 자리는 0부터 4까지 들어갈 수 있고요. 왜? MN이 25 이하 자연수니까 25 이하가 되기 위해서 이런 정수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25 이하의 홀수는 13개예요. 그리고 K3 자리에 0부터 3을 넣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홀수, 자, 역시 13개지. K4 자리에 0부터 3 넣을 수 있고, K5 자리는 0부터 5를 넣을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K6 자리에 0부터 3이다. 자, 넣었어요. 오케이. 그러면 요 6 곱하기 5 그리고 13 곱하기 4. 자, 똑같은 게 한 개 더 있으니까 곱하기 2라고 쓸게요. 그 다음에 6 곱하기 4. 자, 얘들을 다 더해주면 정답이 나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문제는 오메가 문제고, 그럼 관계식을 찾아서 식을 변형한 다음에, 자, 이런 순환성, 이 i에 대한 순환성을 바탕으로 개수를 세야 되는데, 그 개수를 셀 때도 이렇게, 자, 식으로 세워줘야지 실수 없이 정확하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17번 문제풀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새로운 함수가 주어졌네요. 자, 이렇게 새로운 함수가 주어졌을 때 자유로워지려면 투입 변수, 산출 변수를 잡아보세요. 자, 투입 변수, 산출 변수. 뭐를 넣으면 뭐가 나온다, 뭐에 따라서 뭐가 바뀐다 라는 뜻입니다. 자, 직관적으로 한번 이해해보자. 이 GT는 t값이, 자, 투입 변수고 산출 변수는 fx의 y좌표입니다. Fx의 y좌표. 자, 근데 fx의 최소의 y좌표야. Fx의 최소값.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냐? 이 t값이 바뀜에 따라서 구간이 이동합니다. 구간이 이동하게 되고, 구간이 이동함에 따라서 이 구간에 속한 최소의 y좌표 값이 바뀐다는 뜻이에요. 자, t값에 따라서 구간의 길이가 3인 저 구간이 이동한다고. 구간이 이동해요. 그리고 구간이 이동함에 따라서 fx의 최소의 y좌표 값이 바뀌는 겁니다. 자, 양의 기울기의 fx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은 이 t값에 따라서, 자, 꼭지점을 a, b로 뒀을 때, 자, t값에 따라서 구간이 꼭지점의 왼쪽에 생길 수도 있고 사이에 있을 수도 있고 꼭지점이 꼭지점의 오른쪽에 생길 수도 있습니다. 구간이. 자, 구간이 세 가지로 잡힐 건데 이 구간에서의 최소값은 누구냐? 자, ft 플러스 3이 최소값이에요. 요 구간에서 최소값은, 자, b가 최소의 y좌표고 이 구간에서의 최소의 y좌표는 ft가 될 겁니다. 이렇게 t값에 따라서 구간이 세 군데로 나올 수 있고 각각의 구간에 따라서 최소값이 바뀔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자, 파악했죠? 그러면은 이런 투입 변수, 산출 변수가 이제 잡혔으니까 이거 가지고 gt를 한번 구해볼게요. 자, 보자. 그 t가 a보다 오른쪽에 있을 때 최소의 y좌표는 ft예요. 자, gt를 이제 gt를 구하고 있어요. gt. 요때는 최소값이 b입니다. Fx의 최소값이 b야. 자, 요때 t 플러스 3이 a보다 왼쪽에 있을 때는 얘가 최소값입니다. 얘가 최소값. 자, gt를 구했어요. gt. 우리가 구한 gt랑 문제에서 준 gt랑 이제 서로 같으면 되는 거잖아. 자, 이제 한번 비교를 해보자. 자, ft를 gt로 가질 때, 투입 변수가 똑같으면 되는 거죠. 아, a가 4구나. 자, a가 4가 될 때 이 값을 gt로 갖는 상황. 자, 요 상황이죠. A가 4가 되면 t가 1보다 작다가 이제 성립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도 a가 4가 들어가면은 t가 4 이하가 되는 거고, 자, t가 1 이상이 되겠죠. 그래, 1 이상 4 이하라는 투입 변수 구간에서는 최소값, 자, gt가 2입니다. Fx의 최소값이 2가 돼요. 그래서 아, b가 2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뭐야? Fx의 꼭지점이 나온 겁니다. Fx의 꼭지점이 4,2예요. 그러면 fx는 최고차항 계수를 가지고, 자, 이렇게 표현이 될 거고, k값은 f3은 5가 구해져요. 자, 그러면은 k값이 3이 됩니다. 알겠죠? 자, k값은 3이 나오고 f6은 14가 됩니다.
자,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새로운 함수를 만났다. 새로운 함수를 만나면 투입 변수와 산출 변수를 직관적으로 좀 잡아보세요. 그러면은 이런 문제 앞으로 고3 때까지 계속 많이 만날 건데 이제 좀 편하게 풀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 자, 18번 문제 풀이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논술형 3-3번입니다. 이 문제는 교육청 모의고사 기출문제죠. 교육청 모의고사 기출문제인데 30번 킬러 문제입니다. 자, fx, gx가 이제 2차 함수인데 이런 조건을 만족했을 때 알파랑 베타랑 k 값의 합을 구하는 문제예요. 이런 문제는 먼저 해석을 먼저 해야 돼요. 해석을. 자, 어떻게 해석하냐? 문제에서는 자, 실근이라고 줬지만 연립방정식의 해는 곧 함수의 교점과 같기 때문에 바로 교점이라고 적었습니다. 바로 교점이라고 적었고, 자, 그리고 2차 함수와 2차 함수와의 교점이 두 개고, 자, 교점, 2차 함수 fx, 2차 함수 gx, 그 다음에 상수함수 y는 1과의 교점이 두 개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요때는 2차 함수, 2차 함수, 자, y는 k라는 상수함수의 교점이 3개다라고 읽어볼게요. 이 세 가지 해석된 부분 중에서 두 번째 거가 가장 눈에 띄어요. 왜? 함수가 3개나 있는데 교점이 2개밖에 없으니까 가장 눈에 띄는 조건입니다. 자, 요렇게 해석을 해서 이 해석된 바를 그래프 개형으로 한번 유추를 해볼게요. 자, 어떻게 그래프 개형을 유추할 수 있냐? 교점이 일단 2개인 2차 함수거든요. 자, 비교적 뾰족한 게 fx 그래프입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2니까. 자, gx의 꼭지점이 여기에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gx의 꼭지점이 반대쪽에 있을 수도 있고, fx랑 gx가 완전히 대칭형일 수도 있어요. 자, 상수함수를 한번 그어볼게요. 상수함수를 그어서 교점이 두 개가 되는지 확인해 봅시다. 교점이 두 개가 되네요. 교점이 두 개가 됐어요. 교점이 두 개가 됐어요. 자, 그럼 세 가지가 전부 다 되냐? 알파, 베타, 플러스 3, 알파, 베타 이런 교점의 x좌표들을 표시하면서 이 세 가지 중에서 뭐가 맞는지 한번 찾아봅시다. 자, 이 2차 함수끼리 교점이 알파랑 베타 더하기 3이야.
그 다음에 이 상수함수와의 교점이, 자, 알파 베타가 돼야 돼요. 상수함수와의 교점이 한 개는 알파고 한 개는 베타. 오케이. 상수함수와 교점이 알파랑 베타가 돼야 되는데 상수함수 교점이 알파가 될 수가 없네요. 그래서 얘는 안 된다. 자, 상수함수 교점이 알파랑 베타인데 알파는 괜찮은데 베타가 안 돼요. 베타 플러스 3이랑 베타 같을 수가 없잖아. 그래서 요거 때문에 안 됩니다. 아, 얘만 가능한 거구나 라고 알 수 있어요. 그래프 개형을 유추를 했습니다. 자, 이 문제는 30번 문제고 킬러 문제인데 어떤 부분에 킬러스럽다라고 하냐면 지금처럼 문제를 해석을 해서, 자, 최적화된 방법으로 해석을 해서 해석된 바를 추론하게 하게끔 하는 이 요소가 굉장히 킬러스러운 요소예요. 자, 해석해서 추론해보니까 이런 그래프 개형이 그려져야 돼요. 이런 그래프 개형이 그려져야 돼요. Y는 1 여기서 그어주고 y는 k, 자, 여기서 교점 3개가 만들어지는 상수함수를 끄면 됩니다. 자, 그리고 2차끼리의 교점 잡아주시고 상수함수 1과의 교점 베타 잡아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추론을 했어요. 자, 두 번째는 뭐 할 거냐? 이제 요 조건을 써볼 겁니다. 교점이 3개고 교점 3개의 x좌표의 합이 12가 되도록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두 번째, y는 ky의 교점의 x좌표의 합이 12가 되게끔 하는 이 조건을 써볼게요. 자, y는 k가 여기 있고 교점이 하나, 둘, 세 개야. 자, 우리가 알 수 없는 이 교점을 A랑 B로 임의로 잡을게요. 임의로 잡아놓고, 자, A 플러스 B 플러스 베타 플러스 3이 10이다 라는 조건을 한번 이제 연구를 해봅시다. 근데 이 A랑 B를 직접 구할 수가 없어요. 직접 구할 수가 없는 이 합의 연산을 어떻게 처리하냐면, 자, 2차 함수의 대칭성을 쓰면 됩니다. 2차 함수의 대칭성. 자, 하나 팁인데, 이런 심화 문제나 킬러 문제를 풀 때 첫 단추나 문제풀이의 연결고리는 그 단원의 학습 목표, 핵심적인 개념과 맞닿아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2차 함수의 학습 목표는 대칭성에 대한 완전한 이해에 있어요. 자, 2차 함수 대칭성이 가장 핵심적인 2차 함수의 학습 목표입니다. 2차 함수의 대칭성을 쓰면은 이런 합의 기호를 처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A랑 베타 더하기 3의 합은 2알파고요. 그리고 자, 여기 대칭축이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야. 그럼 B랑 베타 플러스 3의 합은 알파 더하기 베타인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얘들을 연립해 볼게요. 연립해서 이런 모양이 나오는지 추론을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떻게 하면 되냐? 이거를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더해볼게요. 더하면은 이 A랑 B랑 베타 더하기 3이 합쳐지게 되고, 그러면 이 12를 쓸 수 있습니다. 12를 쓸 수 있어요. 자, 12 플러스 베타 플러스 3은 이렇게 나오고요. 베타가 소거돼. 아, 그러면은 알파가 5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알파가 5다를 알아냈습니다. 자, 그다음 세 번째. 세 번째는 우리 알파를 구했지만 아직까지 베타랑 K를 구해야 돼요. 베타랑 K. 자, 베타랑 K를 어떻게 구할 거냐? 그래프 속에 답이 있습니다. 그래프 속에. 자, 그래프 속에 베타랑 K가 어디에 몰려있냐면 이 좌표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 좌표는 베타 더하기 3, K예요. 근데 이 이차함수끼리의 교점이니까 교점이니까 F 베타 플러스 3, G 베타 플러스 3. 자, 그 값이 K다 라고 쓸 수 있어요. 요 관계식을 풀면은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풀어보고 싶은데 지금 fx랑 gx의 식을 현재는 알 수 없으니까 fx랑 gx의 식을 먼저 구합시다. Fx랑 gx의 식은, 자, fx는 자, y는 1과의 교점이 있고 최고차항계수 2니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1 이렇게 잡고요. 그 다음 gx는 최고차항계수 1이고 y는 1과의 이 접하니까 y는 1과 접하니까 x 마이너스 알파의 이제 완전 제곱식이 되고 플러스 1이다 이렇게 적으면 돼요. fx랑 gx의 식이 각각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베타 플러스 3을 한번 대입을 해서 식을 한번 풀어볼게요. 자, 요거끼리 같다라고 이제 적었습니다. 1 없애주고, 그러면 베타 플러스 3 마이너스 알파가 0 또는 6이 되는 거를 알 수 있어요. 0 또는 6이 되고, 자, 근데 이게 0이 될 수 있냐? 베타 빼기 알파가 마이너스 3이 되는데, 우리 여기 베타가 알파보다 크다 조건이 있습니다. 자, 베타가 알파보다 커야 되니까 베타 빼기 알파가 마이너스 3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0은 될 수 없고 6이 가능합니다. 자, 베타 플러스 3 빼기 알파가 6이고 알파가 아까 5였죠. 그러면은 베타가 뭐가 나오냐면 여기서 베타가 8이 됩니다. 자, 베타 값이 8 나오고 8 나왔으면 끝난 거예요. K 값은 계산하면 돼요. K 값은 37이 나옵니다. 37이 나오고 알파랑 베타랑 자, K를 합쳐주면 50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알겠죠? 자, 이 문제는 그 30번 문제고 킬러 문제인데, 자, 특히나 이 부분이 해석해서 여러 가지 상황을 경우를 나누면서 추론하게 하는 이 부분이 킬러 포인트입니다. 지금 고1 때는 이런 형태의 그런 추론 문제를 많이 못 만날 거예요. 그렇지만 앞으로 고2, 고3 올라가면서 점점 만나는 빈도가 늘어날 겁니다. 점점 많이 만나게 될 거고, 지금 고1부터 이런 문제들에 대한 연습을 아니면 평범한 그런 문제들을 이렇게 해석하는 습관을 들이면서 풀다 보면은 아마 고2, 고3 됐을 때 이런 킬러 문제들을 좀 잘 풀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어떤 단원의 핵심적인 개념은 그런 심한 문제들의 풀이의 첫 단추나 연결고리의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개념을 적용할 때 치밀하고 엄격하게 적용하는 연습을 평소에 많이 해두세요. 자, 그런 피나는 연습만이 이런 해석 능력, 추론 능력, 그 다음에 이런 개념 활용 능력을 극대화시켜 줄 겁니다. 알겠죠? <clears throat> 자, 이걸로 2022년 하남고 1학년 1학기 1차 지필고사 주요 문제 풀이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